2021년 8월 13일 금요일 천안광성교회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95장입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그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일구어서 울타리를 치고 포도즙을 짜는 확을 파고 망대를 세웠다. 그리고 그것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멀리 떠났다. 때가 되어서 주인은 농부들에게서 포도원 소출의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종을 잡아서 때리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주인이 다시 다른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그랬더니 그들은 그 종의 머리를 때리고 그를 능욕하였다. 주인이 또 다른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더니 그들은 그 종을 죽였다. 그래서 또 다른 종을 많이 보냈는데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였다. 이제 그 주인에게는 단 한 사람, 곧 사랑하는 아들이 남아 있었다. 마지막으로 그 아들을 그들에게 보내며 말하기를 그들이 내 아들이야 존중하겠지 하였다. 그러나 그 농부들은 서로 말하였다. 이 사람은 상속자다. 그를 죽여버리자. 그러면 유산은 우리의 차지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그를 잡아서 죽이고 포도원 바깥에다가 내던졌다. 그러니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그는 와서 농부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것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집을 짓는 사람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하신 일이요 우리 눈에는 놀랍게 보인다. 그들은 이 비유가 자기들을 겨냥하여 하신 말씀인 줄 알아차리고 예수를 잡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그대로 두고 떠나갔다. 그들은 말로 예수를 책잡으려고 바리새파 사람들과 헤롯 당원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예수께로 보냈다. 그들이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이 진실한 분이시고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는 분이심을 압니다. 선생님은 사람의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바쳐야 합니까? 바치지 말아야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속임수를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한 닢을 가져다가 내게 보여보아라.
그들이 그것을 가져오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이 초상은 누구의 것이며 적힌 글자는 누구의 것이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황제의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그들은 예수께 경탄하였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다. 선생님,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만 남겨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형수를 맞아들여서 그의 형에게 대를 이을 자식을 낳아주어야 한다 하였습니다. 형제가 일곱 있었습니다. 그런데 맏이가 아내를 얻었는데 죽을 때에 자식을 남기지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둘째가 그 형수를 맞아들였는데 그도 또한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고 셋째도 그러하였습니다. 일곱이 모두 자식을 두지 못하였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그들이 살아날 부활 때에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일곱이 모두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으니 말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니까 잘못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일에 관해서는 모세의 책에 떨기나무 이야기가 나오는 대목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시지 않으셨느냐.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하나님이시다. 너희는 생각을 크게 잘못하고 있다. 율법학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다가와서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들었다. 그는 예수가 그들에게 대답을 잘하시는 것을 보고서 예수께 물었다. 모든 계명 가운데서 가장 으뜸되는 것은 어느 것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이신 주님은 오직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사랑하여라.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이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옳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밖에는 다른 이는 없다고 하신 그 말씀은 옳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와 희생제보다 더 낫습니다. 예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그 뒤에는 감히 예수께 더 묻는 사람이 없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율법학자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친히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다윗 스스로가 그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많은 무리가 예수의 말씀을 기쁘게 들었다.
예수께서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잔치에서는 윗자리에 앉기를 좋아한다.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예수께서 헌금함 맞은 쪽에 앉아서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보고 계셨다. 많이 넣는 부자가 여럿 있었다. 그런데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은 와서 렙돈 두 닢, 곧 한 고드란트를 넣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곁에 불러놓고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헌금함에 돈을 넣은 사람들 가운데 이 가난한 과부가 어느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모두 다 넉넉한 데서 얼마씩을 떼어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가운데서 가진 건 모두 곧 자기 생활비 전부를 털어 넣었다. 아멘. 완전하지 않아도 돼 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주님을 적대하는 그룹은 성경에 봤을 때 크게 두 그룹이었습니다. 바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입니다. 사두개인은 사독의 후손을 자처하는 자들로서 성전 중심주의를 외치며 모세 오경만이 진정한 성경이라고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에 대해서, 그러니까 즉 구약 율법에 대해서 매우 제한적인 해석을 내리는 자들이었죠. 반면 바리새인은 구약 성경 전체뿐만 아니라 이후 선지자들의 시대와 그리고 랍비들의 시대의 모든 율법 전통을 준수해야 된다는 율법주의자, 혹은 좀 더 요즘식으로 이야기하자면 말씀 중심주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게 볼 때 이 사두개인의 그룹에 속한 자들이 제사장이었습니다. 즉 모든 사두개인은 제사장은 아니었지만 거의 모든 제사장은 사두개인, 그와 관련된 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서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약 성경을 필사하거나 선조들의 율법 전통을 글로 남겨 사람들에게 가르쳤던 서기관은 바리새인의 전통에 속한 자들로 모든 바리새인이 서기관이었던 것은 아니지만 거의 모든 서기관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이를 표로 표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두개인 안에 그러니까 제사장 그룹이 있고 바리새인 안에 서기관 그룹이 있다. 그러니까 이게 사두개인이 어떻게 보니까 수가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바리새인도 마찬가지고요. 사두개인이 제사장보다 위에 있다는 말은 아니고 단지 그들보다 더 많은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적대하는 그룹 중 사두개인은 예수님과 완전히 적을 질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 사두개인들이 주장하는 성전 중심주의를 완전히 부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사실 그 신학적 입장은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적의 적은 아군이다라는 유명한 말처럼 바리새인들 또한 예수님께서 처음 등장하셨을 때 사두개인보다는 그분을 더 친근하게 여겼을 겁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셨다는 장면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사두개인과 어떤 개인적인 교제를 나누셨다는 말씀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보다 바리새인이나 혹은 서기관들에게 하신 경고의 말씀이 더 많이 나옵니다. 특히 마태복음 23장에 나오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라는 말씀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보다 바리새인과 더 사이가 안 좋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사두개인이나 제사장 그룹에 대해서 말씀을 별로 하지 않으신 이유는 제가 볼 때 그들을 따로 언급할 가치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신앙의 어떤 반면교사를 얘기할 때 이단과 사이비를 예로 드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단과 사이비는 아예 논외의 존재인 것이죠. 오히려 교회 안에 있으면서 말썽을 일으키는 사람이라든지 혹은 교회 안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신앙의 안 좋은 면을 보여주는 사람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더 많이 언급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갱생의 여지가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오히려 더 경고하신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얼마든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주의자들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서를 읽을 때 예수님께서 모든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싫어하셨거나 그들이 지옥에 다 빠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것도 일종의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한 병원에서 의사나 간호사에게 나쁜 경험을 당했다고 해서 의사는 다 나쁜 사람들이야, 간호사는 다 나쁜 사람들이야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의사가 나쁘다, 그 간호사가 나쁘다라고 할 겁니다. 목사 또한 마찬가지죠. 어느 목사에게 안 좋은 기억, 어느 목사에게 큰 상처를 받았다고 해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목사는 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도 마찬가지죠. 모든 서기관과 모든 바리새인이 나쁘고 악하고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것은 아닙니다. 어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옳다 여기고 또한 그분과 교제하려고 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안에도 바리새인이 있었다고 보는 것이 학자들의 일반적인 주장입니다. 심지어 어떤 학자는 베드로도 바리새인이었다고 말한 이도 있습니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결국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서기관은 결국 이 일로 돈을 벌고 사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필사하고 더구나 이제 사람들에게 그것을 특히 글을 가르치면서 돈을 버는 사람이었다면, 바리새인은 그런 율법을 준수하는 삶을 살되 자신의 직업은 따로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이 가장 많이 택한 직업 중 하나가 바로 어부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농사를 짓거나 양을 치는 목축업 같은 경우는 안식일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일이 왕왕 발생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그냥 그날 일을 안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들이 안식일을 지키기 더 용이하다 해서 이렇게 어부의 일을 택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가 말씀을 가르칠 때 성경의 두루마기를 펴서 그 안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당시 말씀을 읽을 수 있었다는 것은 베드로가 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이고, 이 똘똘 말려있는 큰 두루마리 같은 성경을 펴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구절을 찾을 수 있었다는 것은 그가 평소에 성경을 많이 알고 있었다는 말이겠죠. 그렇게 능숙하게 성경을 찾아서 한 번에 말씀을 전할 수 있을 정도라면 베드로는 당연히 어느 정도 학식이 있었다는 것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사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겉으로 드러난 것만큼 예수님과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다른 집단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는 예수님께 호의적이기도 하고 또한 예수님의 제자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28절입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아멘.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 묻는 이 질문은 공관복음서에 모두 등장합니다. 그런데 마태와 누가는 이 서기관이 나쁜 의도, 즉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의도로 이 질문을 했다고 기록하죠. 마태복음 22장 35절과 누가복음 10장 25절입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자, 동일한 인물이 동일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한쪽은 그의 의도를 시험이라고 말하고 다른 한쪽은 대답을 잘 하시는 것을 보고서라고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즉 같은 사건을 두고서 마가는 그 서기관의 의도가 있었다고 사전에 말하지 않습니다. 마가는 이 서기관을 최대한 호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는 이 서기관에 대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해줍니다. 본문 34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어째서 마가는 다른 복음서와 달리 이 서기관에 대해 다분히 호의적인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을까요?
마가는 사람에 대해 항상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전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완전한 선인도 없고 완전한 악인도 없습니다. 설령 예수님께 대하여 나쁜 의도를 가지고 접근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며 그 나쁜 의도는 잠시 뒤로 가고 그 안에 잠들어 있던 선한 양식이 깨어날 수도 있습니다. 마가는 그렇게 한 사람의 완전한 모습이 아닌 불완전하지만 그 안에 작은 선한 씨앗을 품고 사는 보통 사람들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 서기관은 어쩌면 정말로 자신이 평소 궁금해했던 것을 자신 안에 막혀있던 어떤 질문에 대해 예수님이라면 잘 대답해 주시겠구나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의 아내는 이 질문을 함으로써 자신이 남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생각을 하며 사는 사람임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또는 예수님이 과연 이 질문을 어떻게 대답하실까라는 시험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사람의 마음은 복잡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할 때 정말로 100% 온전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봉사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조금씩 조금씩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온전하지 않고 완전히 순수하지 않은 나름대로 저마다의 약간의 욕망과 약간의 욕심과 약간의 그릇된 마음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불순물을 걸러내기 위해서 평생을 훈련하지만 그것을 완전히 사라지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이 인간인 이상 완전함은 없습니다. 오히려 완전한 것처럼 꾸미는 이들이 바로 외식하는 자들입니다. 본문 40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외식이라고 번역한 헬라어 프로파시스는 거짓된 동기라는 뜻입니다. 결코 완전할 수 없는 인간의 마음을 감춘 채 완전한 척 행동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100% 하나님만을 위한다는 순수한 신앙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 안에는 분명히 나를 위하는 마음이 있고 때로는 이기심과 욕망도 결합되어 있습니다. 가장 흔한 예를 들자면 저와 같은 목사들 안에는 분명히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과 이 일을 통해 성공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1%도 없다고 자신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외식입니다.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바람에 흔들리는 가운데 피어나는 꽃과 같습니다. 어떤 이는 아름답게 꽃망울을 피우지만 어떤 이는 꽃이 뭉그러지거나 혹은 자라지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들 어떠합니까? 중요한 것은 뿌리를 내리는 겁니다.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언젠가는 줄기가 자랄 겁니다. 그 줄기가 꺾이더라도 다시 시간이 흐르면 피어나게 될 겁니다. 완전함이라는 높은 이상 앞에 자신을 비추면 항상 모자라고 어리숙한 모습만 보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누군가 알아차릴까봐 자꾸만 이런저런 영혼의 가면을 쓰고 다니곤 합니다. 그러다 보면 외식하는 자가 되어 오히려 주님과 멀어질 뿐입니다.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완벽한 내 모습, 완벽한 내 신앙이 아니라 나를 온전하게 만드시는 주님이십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한 가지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또한 한 가지로 나를 규정하지도 마십시오. 쭉정이 같은 내 안에도 티끌 같은 선한 마음의 조각이 있습니다. 그 선한 한 조각도 주님께서는 어여쁘게 보십니다. 자꾸만 완전하지 못한 모습을 보며 자신을 헐뜯지 마십시오. 자신을 쓸모없는 존재라고 생각하지도 마십시오. 설령 내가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내 안에 있는 선한 그 한 조각을 보시고 따뜻하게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완전함이 아닌 그 작은 것을 보시고 어여쁘게 여겨주시듯이 우리도 남들을 자비와 관용, 사랑과 이해의 눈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나도 완전하지 않으면서 왜 이리들 이렇게 남의 작은 일들에 대해 비난하고 손가락질을 하는 것일까요? 주님께서는 한 사람 안에 있는 선한 마음과 나쁜 마음을 모두 보십니다. 나쁜 것만 보고 손가락질하는 것은 인간의 행동이지만 선한 것을 보시고 어여쁘게 여겨주시는 것은 주님의 마음입니다. 이 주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나를 바라보십시오. 부족한 나를 주님께서 사랑하시니 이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사랑해 줍시다. 그리고 내가 나를 사랑하고 아껴주듯 남도 그렇게 사랑하고 아껴줍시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그리스도인이 행할 바입니다. 오늘도 이 진리를 깨닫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작디 작은 선한 마음을 어여삐 보시고 사랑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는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항상 싸우고 있습니다. 때로는 악한 마음이 너무나 커 보여서 주님 앞에 나가기도 부끄럽고 기도하기도 민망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의 선한 마음을 보시고 그것을 기뻐하시는 분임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듯이 나도 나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내가 나를 사랑하듯 또한 다른 이를 넉넉히 사랑하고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다른 이의 약한 모습이나 악한 모습이 아닌 그 사람의 작은 선함과 좋은 것을 바라보며 그를 도닥이는 선한 믿음의 동료가 되길 소망합니다. 한 주간의 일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무더위의 끝자락에 열심히 일하며 살아온 성도들에게 힘을 주셔서 모든 일을 잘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주일을 준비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치솟는 전염병의 확진자 숫자로 우리의 마음이 심히 어지러워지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일을 맡은 자들에게 지혜를 주시어 백성들의 짐이 가벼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녁도 우리는 모여서 기도합니다. 비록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으나 그 자리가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와 영광과 소망과 기쁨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각 사람의 자리에 임재하시는 은혜의 시간을 준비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으로 나 자신과 이웃을 사랑하고 받아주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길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